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흥시 미래도시개발사업단장 이충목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는가 싶더니 아침 저녁 스며드는 찬바람에 어느덧 겨울이 목전에 다가왔음을 실감하는 요즘입니다. 한절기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연초에 계획하셨던 모든 일들 잘 마무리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우리 미래도시개발사업단에서 무한한 성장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을 가진 시흥을 미래를 선도하는 명품 도시로 개발하기 위하여 각종 개발 사업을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추진하여 시민 여러분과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대하신천 뉴타운 해제 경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동안 주민분들의 불안과 불신으로 염려케 했던 점 이 자리를 빌어 유감의 말씀을 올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업단은 주민과의 소통과 협치를 통해 시민 입장 우선에 설 것을 약속드리며 이어서 은행 뉴타운 사업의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하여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하신천 뉴타운 지구는 대하신천동 일원의 낙후된 구도심지 도시기능 회복과 기반시설을 광역적으로 확충하기 위해 지난 2009년 7월 뉴타운 지구로 지정하고 촉진계획을 수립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세계적 금융위기로 국내 부동산 경기가 장기적으로 침체되고 지구 지정 이후 인근 은계지구 등 보금자리지구 지정으로 사업성 제하 우려와 반대 주민의 적극적인 반대 서명운동, 시의회 뉴타운 반대 결의안 의결 등으로 더 이상 해당 구역의 주민의사에 반한 사업 추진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판단하여 경기도에 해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추가 보완 사항인 주민의견 확인 자료를 제출하고 최종적으로 경기도 도시재정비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난 10월 31일자로 대하신천 뉴타운은 지구 지정이 해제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동안 뉴타운 지구로 묶여 일부 제한되었던 건축 등의 행위를 자유롭게 권리로서 행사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화산업단지와 연계한 공업지역과 영남아파트, 삼미상가 등 개별법에 의한 개발사업을 마련하여 공공관리제 등 적극적인 지원을 다하여 사후관리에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은행지구 뉴타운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 뉴타운 지구는 2008년 5월에 지구 지정되고 작년 12월에 촉진계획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근 대하신천지구 취소 등의 영향으로 반대 민원이 점차 증가하고 있고 또한 공업지역, 입체한지지역 등 공공개발 부분이 전체 면적의 75%를 차지하고 있는 특성에도 불구하고 공공기관의 사업 참여가 어려워 사업 지연이 불가피한 상황이며 사업 지연 시에는 노후 건물 안전성 문제, 사유재산 침해 장기화 등 여러 문제점 발생이 우려됩니다. 따라서 올해가 가기 전에 해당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반대 의견이 25% 이상일 경우에는 대하신천 뉴타운과 마찬가지로 지구지정 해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해제 시에는 현재 법률 제정이 진행 중인 도시재정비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주민 참여의 새로운 정비 방식을 도입하여 사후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자치단체에서 추진하는 국내 최고의 공영개발 사업인 군자 신도시 개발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흥 군자 신도시 도시개발 사업은 2011년 10월 4일 실시계획이 인가 고시됨으로써 본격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2009년 2월 도시개발구역 지정 이후 2010년부터 2011년에 걸친 짧은 기간 동안 각종 행정 절차를 완료하고 마지막 단계인 경기도의 실시계획 인가를 얻어냈습니다. 이는 42만 시흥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염원의 결실이라 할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럼 군자 신도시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로는 인천 송도 신도시, 북으로는 소래 논현지구 및 소래포구, 남동쪽에는 시화 주거단지 및 국가산업단지, 시흥 스마트허브가 인접해 있는 곳에 위치하게 되며 사통팔달의 광역도로망과 철도망이 겸비돼 전국 어디서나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특히 인천국제공항 및 평택항 등과 근거리에 위치한 최적의 교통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도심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지리적 이점을 살려 저탄소 녹색 친환경 주거단지 조성을 위한 제로시티, 미래형 정보통신망 구축을 통한 UCT, 사회적 약자인 노인과 장애우 등을 위한 barrier free city, 국제적 수준의 의료 중심의 글로벌 메디컬 시티, 그리고 국제 다문화 교육 특구 조성을 위한 오픈 캠퍼스 등 5대 개발 전략을 마련하여 건설 계획 중입니다. 무엇보다 군자 신도시의 매력은 교육의료 중심의 글로벌 메디컬 시티라는 점입니다. 서울대와 MOU를 체결하여 활발한 유치활동이 전개 중인 서울대 국제 캠퍼스는 국제적 수준의 초중고 영재교육원과 연계되어 명문 교육환경을 조성할 것이며, 이와 함께 서울대 병원 등 의료연구기관이 유치될 예정으로 교육과 의료 분야가 조화를 이루는 신개념의 글로벌 교육의료 산학 클러스터로 거듭날 것입니다. 서울대 유치는 MOU 체결 후 마스터플랜 수립 등 조용한 가운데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 중 실시협약이 체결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군자지구의 토지 공급 및 분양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1차 토지 분양 성격은 공동주택의 선도단지 공모 사업입니다. 군자 신도시의 초기 분양의 붐 조성과 명품 브랜드 공동주택 유치를 위하여 지난 8월 31일 공모 공고를 시작하고 참여 의향서를 접수한 결과 대우건설과 한화건설 컨소시엄 등 5개 업체가 접수하였고, 오는 12월 8일 평가 절차를 마치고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내년 1월에 시범단지 토지대금을 확보하면 2012년부터 도래되는 지방채 원금 상환에 전혀 차질이 없고 군자 신도시 개발사업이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것이며 지방재정 위기에 따른 우려와 걱정도 말끔히 해소될 것입니다. 지난 11월 4일에는 군자 신도시 개발사업 실시계획 인가에 따른 현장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여 경기도지사님, 서울대 부총장님 등을 비롯한 부동산 투자자, 건설업체, 일반 시민 등 1,500여 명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끝마쳤습니다. 사업 설명회를 현장에서 실시한 이유는 부동산 개발 및 투자란 직접 현장을 밟고 현장을 보고 투자 여부 등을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현장감을 살려 진행한 것입니다.
군자 신도시의 탄생, 분양계획, 공사 발주 계획 및 서울대 시흥국제캠퍼스 조성사업 등에 대해 홍보하였으며 참석한 투자분들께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사업지구 버스 투어를 실시하여 더 넓은 대지의 유형을 선보이며 투자자의 투자 의사를 자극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미래도시개발사업단은 시흥시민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 가지 덧붙여 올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바라고 꿈꾸는 시흥의 미래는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 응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